네, 반갑습니다. 제가 어, 며칠 전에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이런 설문조사를 올렸었는데요. 어, 축구화 또는 풋살화 어, 브랜드 뭐 신어요? 라는 질문을 올렸었는데 오늘 보니까 한 삼백 명 이상 되는 분들이 어, 설문조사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결과가 나이키가 사십구 퍼센트, 아디다스가 이십칠 퍼센트, 미즈노가 십이 퍼센트, 그다음에 푸마가 사 퍼센트, 그다음에 기타 엄브로, 데스포르치, 키카, 스타 이런 기타가 팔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나이키가 거의 반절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점유율이 높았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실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운동하는 풋살 모임에 가서, 어, 가서 만나는 사람 또는 옆에 지나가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 포함해서 축구화나 풋살화 어떤 브랜드가 많은지 한번 셀프로 설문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나가면서 다 제가 파악하는 거죠. 과연, 어, 실제 유튜브 시청자분들께서 해준 설문조사하고 제가 우리 동네에서 직접 발로 뛴 설문조사가 얼마나 일치하는지 아니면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아, 아시죠? 풋살화 뭐야? 나이키.
싸구려 이거.
자, 상품은 엄브로.
엄브로.
싸구려 엄브로. 풋살화 한 번만 찍어보겠습니다. 새로 사셨어요?
산지에 하나, 한 두 달?
자, 풋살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우, 데스포르치. 데스포르치. 뭐라고 써있네? 마킹이 돼있네? 뭐라고? 어. 상 루이스? 뭔가 브라질? 이건 아디다스. 설문조사하고 있어. 과연 뭐가 제일 많은지, 어떤 브랜드가 가장 많은지. 풋살화 뭐 신어? 뭘 가장 많이 신는지 보려고. 어떤 브랜드가 가장 많은지. 오, 하이퍼 나이키, 나이키?
하이퍼베놈인가? 네.
나이키 하이퍼베놈. 아, 어, 저기 또 많네.
네.
축구화 뭐 신는지 한번 보려고.
저요, 머큐리얼이요.
나이키 머큐리얼?
네.
와우.
아, 프레데터 십팔 점 삼이요.
아디다스.
저요? 팬텀 비전이요.
자, 또 나이키. 어, 나이키. 아, 여기는 이건 뭐야?
네, 아디다스요.
아디다스야?
옛날 거.
과연 나이키가 많은지 아디다스가 많은지 지금 조사 중이야.
끝나자.
아디다스.
나이키죠, 나이키.
저 검, 검은데요?
아, 머큐리얼. 나이키. 자, 풋살 한 번만 찍어보겠습니다, 형님. 아디다스. 어떤 브랜드가 가장 많은지. 아디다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브랜드 어떤 게 가장 많은지 지금 조사 중입니다. 데스포르치. 똑같네. 상 루이스 똑같이 써있네. 같은 버전인가 보다, 저거랑. 지금 풋살화 브랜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건 미즈노.
미즈노.
네, 미즈노. 어, 여기도 미즈노네?
저도 미즈노입니다.
미즈노가 역시 많구나. 여기는 나이키,
형님 원래 미즈노 아니었다 아니에요? 원래 미즈노였어요?
푸마. 푸마 맞아? 터졌는데 안 엄청 찍어. 푸마.